이렇게. 먼저 48번 볼게요. 이렇게. 지금 x제곱은 지금 뭐야? 4 y-2, y-4야. 이렇게. 그러면 얘는 원래는 x제곱은 4y야. 이렇게 4y. 4y인데 얘는 그럼 어떻게 생겼어? 지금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냥. 초점이 얼마? 1. 준선이 얼마? 마이너스 1이야. 근데 그걸 어떻게 4만큼 올린 거잖아. 맞죠? 4만큼 올렸으니까 결국 얘가 얼마 돼? 5가 되고 여기가 얼마? 4가 되는 거지. 그리고 준선은 어떻게 돼? 준선은 4만큼 올라갔으니까 얘 더하기 4하니까 여기 얼마 돼? 3이 되는 거지. 그러면 축이 결국 여기에 뭐야? 0이 여기 있는 거지 지금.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떤 문제야? 이 포물선 위에 어떤 한 점 2,5래. 2,5. 2,5면 여기 지금 뭐야? 2,5를 집어 어쨌든 위에 있는 점이잖아. 얘가 얼마? 여기 2,5가 되겠지. 2,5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x축이 얘니까 얘 수선의 발 이렇게 내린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를 h가 되겠지. 그리고 얘는 p. 그리고 초점좌표는 어쨌든 초점좌표는 얘가 어쨌든 얘가 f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리고 나서 이 삼각형이 뭐야? 수직이잖아. 맞아? 근데 이거의 외접원을 구하래. 외접원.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래. 그러면 결국 얘는 직각이잖아. 우리가 원의 특징은 원은 지름이면 얘가 항상 뭐가 나온다? 직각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 원은 얘가 결국 뭐가 돼? 지름이 된다고. 그러면 이거의 길이만 구해서 반절 구하면 그게 반지름 아니야? 그래서 원의 넓이니까 얘 길이가 얼마야 지금? 2지. 얘 길이는 얼마? 5잖아. 그럼 얘 루트 얘 제곱 얘 제곱이니까 29네. 맞죠? 이거의 반절. 얘 반지름 R은 이거 반지름 R이지. R은 얼마? 2분의 루트 29야. 그래서 파이 R 제곱. 그래서 답은 4분의 29. 그래서 4분의 29 파이. 다음 54번 갑시다. 54번. 54번. 54번 보면 이렇게 됐어. 지금 <clears throat> y제곱은 4px 이렇게 됐어.
Y제곱은 4px. 항상 너희들 공부할 때 해봤자 이 문제는 정말 정의 문제밖에 안 돼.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걸 계속 연습해라. 오케이? 그리고 어쨌든 여기가 P가 되겠지 지금. 그래서 준선은 먼저 준선 다 그거나 이렇게. 여긴 준선 안 나 있잖아. 그거 놓고 시작해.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야? 어떤 뭐야? Q, O, P, P. P점 좌표는 안 나와 있지? 맞아? 그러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 여기 P고 여기 Q야. 근데 Q점 좌표는 얘는 OP야. OP, 0 나왔어요 지금. 그리고 나서 문제는 지금 뭐야? 얘를 잇고 이렇게 갔지. 이렇게. 그리고 얘가 A, 여기 B, 그리고 얘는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얘는 C, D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나서 문제는 ACOF, ACOF, ACOF가 얘지. ACOF가 얘를 뜻하잖아 지금. 맞아? 근데 이거의 둘레가 얼마? 얘 둘레가 16 플러스 이거 둘레가 뭐 사각형 ACOF 이렇게 F가 얼마? 둘레가 16 플러스 4루트 3. 근데 이제 뭐야? 사각형 뭐야? B, D, O, F. 그러니까 BDOF면 지금 이거 구하라는 거 아니야? BDOF. 예. 이거 둘레. 얘 둘레 구하는 거지 지금. 이해해서 여기까지. 얘 둘레를 어떻게 하면 구할까 이거야 지금. <clears throat> 근데 P점 좌표는 뭐 알려준 건 없잖아. 오케이? 아, 얘 2점 좌표는 알려준 거 없지. 그러면 어쨌든 여기는 얼마? P지. P. 그리고 어쨌든 얘 길이와 얘 길이는 같다 이거잖아. 얘 길이는 얘 길이와 같다야. 그러면 여기가 얘 길이는 여기를 P라고 하면 여기 길이는 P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 길이는 지금 안 알려줬잖아. 맞아? 그러면 얘 길이를 X라고 할까? 그럼 얘는 얼마야? X 플러스 P가 되겠네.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돼 있어 그냥. 오케이? 그러면 얘 길이는 얘 길이 얘를 모르네. 얘를 몰라. 잠깐만 확인 좀 할게. 뭐가 되지? 아, 이거 짧아. 미안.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어. P점 좌표는 뭘 중점이라고 했어. 얘하고 얘 중점, 얘하고 얘 중점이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 얼마야? 여기 OP, 얘 P잖아. 그러면 얘 중점이니까 3P지 여기가. 오케이? 이걸 모르면 못 구하거든 지금. 그래서 얘가 3P니까 AX는 얼마야? 3P야 지금.
그러면 어쨌든 얘 길이는 얼마 돼? 얘는 결국 얘 길이는 결국 얼마? 4p가 되겠지. 맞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 길이만 지금 모르잖아, 내가. 얘 길이. 얘 길이. 그러면 얘 길이는 여기에다 3p를 집어넣으면 얘 높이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x에다가 3p를 집어넣어. 여기 3p. 그러면 얘는 얼마야? 결국 12p 제곱이 나와. 그럼 y 값은 루트 12p 제곱이니까 2p 그리고 루트 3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얘 길이는 얼마야? 2p 루트 3이라고. 이해하셨나요? 얘 지금 중점 좌표 못 구해서 어쨌든 다 길이 구했잖아. 얘 3p, 4p, p. 얘 하면 4p 되지? 그러면 얘 8p 더하기 2p 루트 3이 결국 얼마? 16 플러스 4 루트 3이라. 아, 그래서 p는 얼마? 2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이 빨간색 둘레 구하는 거잖아. 근데 p가 얼마야? 이제 2야. 2. 네? P가 2니까 얘는 얼마야? 10이 된다는 거지, 이제 5p니까. 그러면 얘가 <clears throat> p가 2면 얘는 원래 식은 뭐야? y제곱은 8x야. 그러면 얘가 10이잖아. 그러면 얘 x가 10이니까 y제곱은 얼마? 80이지. 그럼 y는 얼마야? 루트 80이면 얼마? 16 루트 5인가? 아니, 4루트 5. 4루트 5지. 맞죠? 그러면 얘 길이가 이제 이건 끝났어. 그러면 얘 지금 이거 둘레 구하니까 지금 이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결국 4루트 5라는 거야. 맞아? 그러면 얘 길이, 얘 어쨌든 얘 길이는 얘 길이랑 같은 거잖아, 지금. 근데 얘는 5p니까 여기는 10이겠지. 그러면 얘 길이는 여기에서 얘하고 얘 길이잖아. 그럼 6p잖아. 그럼 얘 길이는 얼마야? 12지. 그리고 얘 길이는 얼마? 2잖아. 그래서 답은 얘 다 더하니까 얼마? 24 플러스 4루트 5가 나오지. 오케이? 어쨌든 P가 F하고 Q가 중점 3P 23 좌표 구해놔야지. 다음 61번 갑시다. 네. <clears throat> 61번 보면 이렇게 됐어. 지금 좌표 평면 위에 A가 0,3, B가 4,6이야. 그리고 y제곱은 y는 12분의 1 x제곱. 그러면 x제곱은 얼마? 12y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얘 그림 보면 이렇게 됐네. 어쨌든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이렇게 되는 포물선이지. 맞죠? 그리고 4p, 그러니까 여기 얼마? 3. 준선 얼마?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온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clears throat> 어쨌든 0,3, 0,0일 때 3. 아, 이게 A구나.
그리고 얘 4 집어넣으면 16이니까 어쨌든 6 아니잖아. 맞아? 아, 근데 확인해보자. 4를 집어넣어봐. 16. 그럼 얼마? 12분의 16이니까 3분의 4지. 그러면 4, 여기가 4일 때 6은 여기 있다고 지금. 이게 4,6이라고. 그게 얼마? B라고 지금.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임의점 P에서 ABP, ABP, A, B, P가 어디 있는지 몰라. 근데 이 삼각형 둘레가 최소가 나야 돼. 최소 언제 나올까? P가 여기 있을 때 최소냐 이거야. P가 어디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이 삼각형 얘는 일정하잖아 지금. 그러면 얘하고 얘 길이 합했을 때 얘 지금 이 삼각형의 둘레가 최소냐. 근데 원래 이거잖아. 얘는 얘 길이랑 같잖아. 그러면 결국 얘 길이잖아 지금. 근데 길이는 언제? 일직선일 때가 최소지. 맞아? 그러면 얘 길이하고 얘 길이보다 얘 길이가 더 짧잖아. 그러면 P가 여기 있을 때가 최소라고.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삼각형에 뭘 구하면 돼? 둘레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 길이는 얘 길이 여기까지 길이는 여기가 6이고 여기 3이니까 아 전체 길이는 얼마? 9지. 그러면 얘하고 얘, 결국 얘하고 얘 합이 9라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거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여기 0,3이잖아. 맞아? 0,3이니까 거리 공식 하면 되지. 얘에서 얘 빼서 제곱, 얘에서 얘 빼서 제곱 얼마? 9. 아 5구나. 그래서 답은 얼마? 14. 이렇게 짜면 돼. 답 1번. 다음 69번 갑시다. 지울게. 아 오랜만에 푸니까 안 되네. 69번 보자. 69번 보면 <clears throat> 이거야. 등대에서 초점에 배가 있다. 50이 떨어졌다. 그러면 그림 그려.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그리고 얘가 얼마? 50. 지금 배가 등대가 여기 있어. 지금 등대. 근데 등대 했을 때 여기가 잠깐 등대가 있는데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50이래. 이게 등대, 이게 배. 근데 얘가 60도. 오케이? 그러면 뭐 60도 줬다 하면 여기 선 내려서 그냥 할게. 뭐 특수각이잖아. 오케이? 이거 쓸지 안 쓸지 모르는 특수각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이거 반절이니까 25겠고 1대 루트 3대 2니까 여기 25 루트 3. 이 정도는 나오겠지. 그리고 나서 지금 뭐야? 배와 등대 아닌데. 배가 등대부터 50이 떨어져 있다. 이 배가 가장 가까이, 이 배가 등대에 가장 가까이 가까워졌을 때 배와 등대 사이 거리는 몇 미터인가? 그러면 배가 제일 가까울 때가 언제야? 언제야? 여기 아니야? 여기가 제일 가까운 거 아니야? 포물선이니까. 그러면 이게 50이라면 분명히 얘 초점이니까 여기에 준선이 있을 거야. 그러면 얘 길이가 얼마야 지금? 얘 길이는 50이 된다. 근데 얘가 벌써 25 나왔잖아. 그럼 얘 길이는 얼마야? 25가 돼야지. 근데 준선하고 초점까지 거리는 어때? 같겠지. 그럼 배가 여기 있을 때 최소니까 2분의 25. 답은 2분의 25가 제일 가깝겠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76번 갑시다. 합시다. 76번. 76번 보면 이렇게 했어. AB가 6이고 BC가 5고 CA가 4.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 ABC가 있고 얘가 6이고 이게 5고 이게 4. 이렇게. 근데 이 BC를 초점으로 한대. 어떤 타원에 단축의 길이를 구하라. 오케이? 내용 없지. 지울게. 이거 왜 내용이 없냐 하면 그냥 그려. 타원이 어떻게 생겨서 지금 X축이라고 하고 이렇게. 근데 삼각형 얘가 초점이야. 이게 지금 말하는 뭐야? B하고 C야. 근데 5잖아. 그럼 5면 얘 길이가 5라는 건 여기가 얼마? 2분의 5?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5라는 거야. 근데 타원의 정의가 뭐야? 타원의 정의가 얘와 얘 합은 항상 장축의 길이와 같다 이거잖아. 근데 얘하고 얘 합이 얘가 6이고 여기가 4잖아. 그러면 10이니까 얘가 5겠네. 마이너스. 맞아? 우리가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 x제곱 플러스 b제곱 y제곱 1이잖아. 그때 초점 좌표 어떻게 구해? A제곱 빼기 b제곱 했을 때 c제곱이 나온다 이거였잖아. 맞아? 근데 <clears throat> 여기가 얘가 5니까 얘가 25야. 25. 근데 얘 단축 길이 얘 구하니까 b는 몰라 지금. 그냥 b제곱. 근데 이거의 제곱은 이게 c잖아. 얼마? 4분의 25. 이렇게. 그러면 결국 b제곱은 4분의 75가 되겠지. 그럼 b는 2분의 5루트 3이 되겠지. 그러면 장축의 길이는 이거 두 배지. 그래서 얘 장축 길이는 얼마? 5루트 3. 이렇게 다 찾으면 돼. 됐나요? 다음 77번 갑시다. 77번. 77번 보면 <clears throat> 원기둥이 있어. 이렇게.
원기둥이 있고 내가 이렇게 잘랐어. 이렇게 잘랐어. 이렇게 잘랐더니 뭐가 돼? 얘가 타원이 됐다 이거야 지금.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타원이 됐고 그리고 얘가 반지름이 얼마? 5잖아. 그러면 얘 전체 길이는 10이라고 하면 되겠지? 반지름 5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선을 자르니까 여기가 몇 도라고 했어? 45도. 근데 얘는 수직이잖아. 그러면 얘는 10이었네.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 길이는 뭘까? 이거야. 얘 길이는 얼마? 10루트 2지. 맞아? 근데 이제 단축, 초점인데 여기에서 분명 얘가 타원이 이렇게 있는데 얘 길이 있잖아. 얘 길이. 얘 길이. 얘 길이. 맞아? 이게 단축 길이잖아. 근데 얘를 밑으로 내리면 이 선은 이 길이가 뭐냐? 이걸 내리면 그냥 얘는 이렇게 내려오고 얘는 이렇게 내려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 이 길이는 뭐야? 이 원의 지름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얘 길이가 얼마야? 10이라는 거야 지금. 내가 비스듬히 있어도, 이렇게 비스듬히 있어도 얘 길이가 단축이잖아. 그러면 얘 길이는 그냥 밑에 있는 거하고 똑같지. 맞아? 그걸 정사영이라고 하는데 뒤에서 배우는데 결국 얘는 그냥 내리니까 얘 길이와 얘 뭐야? 지름하고 얘 지름하고는 같다는 거야 결국 단축이. 그러면 내가 본 건 이거지. 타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얼마? 5루트 2인 거고 얘는 단축이 오니까 5야. 그때 이 C를 구해라 이거야. 그러면 이거의 제곱 하면 얼마냐? 원래 A제곱 빼기 B제곱은 C제곱이잖아. 그러면 이거의 제곱이니까 25에 50이지. 그리고 얘 제곱 25. 아, 얘 25구나. 그러면 C는? C는 뭐야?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여기가 플러스 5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근데 두 초점 사이 거리, 두 초점 사이 거리는 결국 10이 나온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그래서 그 도형에 대해서 우리는 공간 도형이나 공간 좌표할 때 도형에 대한 그런 형태를 다 알아야 되는데 이때 많이 공부하겠지. 다음 77번 끝났고 84번 갑시다. 그래서 아마 너희들이 이걸 못 찾으면, 이게 10이라는 걸 못 찾으면 못 구했을 거야. 그래서 단축 길이가 모르는 거였어. 이렇게. 다음 84번. 84번 보면 한 초점은 공유하고 서로 다른 <clears throat> 타원이 한 초점은 공유한대. 이런 거야. 뭐냐면 이렇게 돼 있다고 칠까. 한 초점, 그러니까 대강 그리자. 이렇게 있고 타원이 이게 한 초점이야. 이게 F 다시 F. 그리고 타원이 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게 F 다시. 이거를 F 다시 다시 이렇게 한 초점을 공유한다 이거야. 타원. 그림. 그리고 나서 타원의 장축의 길이. 얘 장축의 길이는 얘 장축의 길이. 얘 장축의 길이는 얼마? 16이야. 맞습니까? 얘가 이거의 장축 길이는 16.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장축, 얘 장축, 얘 장축 길이는 얼마? 24. 이렇게 됐어. 네? 그리고 초점을 공유하는 서로 다른 두 점, 뭐야? 뭔 말이야? 여기에서 이거 뭐야? P, Q 이렇게 됐어 지금. 그래서 지금 문제는 뭐냐면 PF1 잠깐만 1, 2, 1, 2가 나오는데, 아, 이거를 이거 미안해. 얘를 뭐라고 했냐면 F라고 했고 얘를 F1, F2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네. 그럼 문제는 지금 이렇게 됐어. PF1 빼기 PF2 더하기 QF1 빼기 QF2 이렇게 했어. 그럼 한번 보자. 이게 뭔지 한번. 그러면 한번 하나씩 볼게. PF1. PF1은 얘지 지금. 그리고 PF2. PF2는 지금 얘야. 이렇게. 네. 근데 <clears throat> QF1. QF1은 얘야 지금. 이렇게. 그리고 QF2. QF2는 얘야 지금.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쨌든 난 정의 문제로 풀어야 되잖아. 그럼 뭐가 없어? 얘가 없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정의 문제는 원래 얘 하면 얘하고 얘 합은 맞죠? 그러니까 결국 이거야. F1P 더하기 F FP 됐어? 그리고 빼기 PF2 더하기 PF 이렇게 하면 결국 뭐야? 얘는 얘하고 없어지잖아. 결국 같은 거네. 그러면 얘가 얼마야 지금? 장축 이거 합은 장축 길이 16. 얘는 얼마? 24라고 지금. 근데 빼. 근데 절대값이야. 그럼 얼마야? 8이겠지. 이거 안 해도 되지? 얘도 똑같아. 반대도 8. 답은 16. 됐습니까 여기까지? 지금 뭐야? 얘 선 보조선 그어서 장축 길이 얘와 얘 합은 얘하고 얘. 그래서 빼기 줘서 이거 없어지게 만들어준 거야. 오케이? 한 번 더 해줬으면 한 번 빼줘야 되죠. 그걸 이용해서 정리해라 이거야 지금. 87번. 지워도 되지? 87번 보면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뭐야, 그 중심을 뭐 이렇게 해서 원이 있어. 원 이렇게 원이 있고 얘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 치자. 그리고 얘가 0이야. 그리고 얘 중심은 C 이렇게 됐습니까? 중심으로 하고 지름이 10인, 그러면 지름이 10이니까 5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나서 AB, 잠깐만, 이거를 여기를 뭐야, B, 여기를 A라고 했지 지금. BA, BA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이 있대. 타원 이렇게 타원이 있대. 타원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 초점을 하고 장축의 길이가 K인 타원 위에 뭐가 있어? P가 있대. P. 이게 장축 길이가 K, 장축 길이가 K면 얘는 2분의 K겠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K 이런 거겠지 지금. 그렇죠? 그리고 움직이는 P에 대해서 AP와 AP가 얘지 지금. 먼저 AP 빼기 CP, CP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거야. CP의 이거의 뭐야? 최대값을 구해라. 최대값. 최대값은 CP 길이가 최대값은 P는 움직이지. 맞아? 그러면 얘가 최대값이면 얘가 CP가 뭐가 나오면 돼? 최소가 나오면 되잖아. 맞아? 최소가 나오면 되잖아. 그럼 언제 최소가 나오냐 이거야. P가. 어쨌든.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면 또 타원의 정의야. 타원의 정의. 타원의 정의가 뭐야? 항상 얘 길이와 얘 길이 합은 일정하잖아. 그래서 얘를 이어 이렇게. 그때 얘가 P면, 어쨌든 P면 결국 P가 이렇게 있을 때 결국 얘가 최소가 나오겠지. 일직선일 때 얘 길이. 왜냐하면 P가 여기 있든 요거하고 요거 합은 항상 일정하잖아. 그러면 P가 이땐 긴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면 AP 결국 P가 언제? 여기일 때 최소라고 지금. 근데 얘하고 얘 합은, 얘하고 얘 합은 얼마야? 얘하고 얘 합은 K지. 근데 얘 길이는 얼마야? 얘 길이는? 그러니까 AP를 얘를 어떻게 바꾸냐면 AP 더하기 BP, 오케이? 빼기 결국 뭐야? PC. PC에서 뭘 빼야 돼? BP를 빼줘야지. 그래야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이 형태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얘는 뭐야? 얘하고 얘 합이니까 장축의 길이 얼마? K. 그리고 빼기 PC 묶으면 더하기 BP잖아. 맞죠? 그러면 얘는 뭐야? 얘지. 얘 길이는 뭐야? 얘 원의 반지름 얼마? 5겠지. 다 K만 써. 다 보고.